향초를 샀습니다.
향초.
에이? 왜 이렇게 커? 근데 엄청 무거워.
오, 좋아 보인다.
무거운데?
포장 잘 돼 있네.
향초 이만한 거 아니야?
음. 크기 안 보고 샀어?
크기 큰 걸로는 알고 있는데 얼마나 큰지는 모르겠어.
좋아 보여.
하나는 플라워 마켓, 다른 거는 레인포레스트야.
음,
향이 둘 다 다른 향이야.
음.
이게 플라워 마켓이 대표 향이라고 그래서
이게 인기 많대?
그 업체, 요 파는 업체의 대표 향이래.
음.
네.
스티로폼. 와, 진짜 포장 잘해줬다.
오, 진짜 크다.
크다. 오, 예쁘다. 예쁘다.
플라워 마켓이니까 꽃향기가 나겠지?
음.
이거는 산뜻한 향, 레인포레스트.
<laughs>
비 오는 숲속의 향.
오, 예쁘다.
크기가 손바닥만 하네, 거의.
진짜 커. 커서 좋다.
이게 620g 이래.
뭔가 인테리어로도 잘 어울릴 것 같아.
오, 향 그거다.
좋아? 음, 엄청 좋다.
그 향이 나지?
잘 샀네?
딱 그 향이네.
음.
엄청
무슨 향초에서 이 냄새가 나지?
향긋한 꽃의 그 냄새가 완전 확 퍼지는
음,
냄새 좋습니다.
음.
두 번째, 레인포레스트. 아, 이거는 <laughs> 약간 어디서 많이 맡아보는.
왜 별로야? 차량용 방향제 냄새.
괜찮을까?
괜찮은데, 난?
괜찮아?
음. 이거는 너무 강력하게 맡은 별론데 은은하면 향 좋을 것 같아. 잘 샀네, 예쁘다.
하나에 19,000 뭐 800원인가 그랬어.
진짜 싸네. 완전 가성비 제품.
오빠 그 저거 쓰고 있는 건 저거 하나에 2만 얼마 넘거든.
그니까 이거는 엄청 오래 쓰겠다.
오래 쓸 것 같아. 이게 진짜 마음에 드는데 오빠.
응. 꽃향.
과연 이 피우면은 진짜 방 안에 이런 냄새가 날까?
그러게.